안녕하세요. 원더효경입니다. 제가 건조, 피부 건조까지 굉장히 심했었거든요. 뭔가 촬영하러 갔을 때도 이제 피부 메이크업 하시는 분들이 항상 너무 건조해요 막 이랬었는데, 그래서 굉장히 피부 메이크업 할 때 굉장히 여러 가지 작업을 많이 하다 보니까 시간이 조금 많이 오래 걸렸는데, 이데베논 앰플을 꾸준히 매일매일 사용하다 보니까 피부가 굉장히 좋아졌어요. 굉장히 탄력도 있어지고, 이번에 피부 측정을 조금 하게 됐는데 수분력도 굉장히 좋아졌다고 나와서 이데베논이라는 성분이 꽤 괜찮구나 하는 거를 조금 느꼈거든요. 이시켜주면서 노화를 이렇게 방지를 해주는 그런 건데, 여러분들 이데베논 성분 요즘에 조금 뻥 막 이슈가 되고, 홈쇼핑에서 울트라브이 제품이 뷰티 전체로 해서 1위인 거 아시죠? 그렇다 보니까 이데베논 성분에 굉장히 집중을 하면서 많은 분들이 이런 조금 따라하는 그런 제품, 유사 제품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데, 다 같은 성분이라고 다 같은 성분은 아니에요. 그 효과와 효능이 굉장히 천차만별로 다르기 때문에. 그리고 이거는 바로 스킨이에요. 스킨. 네.
뒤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투명해서 표시가 되어 있으니까 바로 얼만큼 사용해도 굉장히 화장대가 블링블링해져요. 골드의 그런 아우라가 넘실넘실 되면서 제 피부도 굉장히 그냥 들고 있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예뻐 보이죠? 네. 이 스킨을 보여드리면 바로 제가 조금 아까 사용했던 부분이에요. 그래서 투명한 부분을 노랗게 변한 거를 이렇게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하면은 펌핑 타입인데 제가 이런 스킨 로션 펌핑 타입을 좋아하는 이유가 일일이 돌려서 그거를 툭툭 털어서 이렇게 바르는 것보다는 뭔가 더 깔끔하고 간편한 느낌이 들어서 이런 펌핑 타입 너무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바로 해서 피부에 발라주면 피부가 굉장히 건조한 부분까지 모두 잡아줘요. 그리고 바르면은 피부가 저 골드, 그리고 정말 피부의 그런 감촉도 굉장히 좋고 사용감이 너무 좋아요. 바르고 난 다음에 이렇게 훅 날아가는 그런 스킨들하고는 좀 차원이 틀리거든요. 이 스킨 에센스 같은 경우에는 이 안에 이데베논 5000 ppm, 5000 ppm의 이데베논이 들어 있습니다. 여기에는 이데베논 7500 ppm이 들어있어요. 굉장히 고농도, 고순도로 들어가 있는데 앰플 못지않게 굉장히 이 솔루션 자체도 이데베논의 효과를 조금 더 극대화시켜서 로션의 그런 느낌? 이렇게 가볍기도 하지만 사용감이 무겁다는 건 아니에요. 근데 그 효과 면에 있어서 이 리터닝 스킨 에센스를 바르고 이 솔루션 딱 요거 두 개만 발라도 굉장히 이데베논 효과를 이제 극대화시킬 수 있는 것 같아요. 물론 이데베논 앰플을 저녁에 같이 이렇게 또 발라주시면 또 굉장히 시너지 업되죠. 피부가 굉장히 빛나요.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서 메이크업을 할 때 그 느낌 자체가 아주 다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데베논을 신선하게 터트려서 사용을 하는 거죠. 마찬가지로 제가 좋아하는 이런 펌핑 타입의 피부가 입술도 조금 건조해서 같이 발라주시면은 또 즉각적으로 피부의 그런 입술 피부의 그런 건조함도 바로 잡아줘서 좀 좋더라고요.
어때요, 여러분? 피부가 굉장히 빛나죠. 바르는 것만으로도. 이게 피부가 굉장히 탱탱해져요. 이 이데베논 이 앰플을 계속 꾸준히 바르다 보니까 정말 탱탱해지고, 이것 또한 보름 이상 제가 계속 발랐거든요. 같이 바르니까 이 폭발하는 <laughs> 이 피부의 그 탱탱함 그리고 탄력감은 정말 기분까지 좋아지고요. 피부가 일단은 굉장히 편안해지면서 피부의 건조함도 잡아줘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꼭 한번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특히 저처럼 이렇게 육아맘들, <laughs> 네. 피부 워낙 20대 분들은 워낙 피부 좋잖아요. 근데 좋을 때 또 관리해주면 또 더 좋아지죠. 근데 이제 30대에 점점 축축 처지고, 그런 또 40대, 50대 갈수록 굉장히 노화가 급격해지잖아요. 근데 그런 노화를 좀 억제해주는 이데베논 성분이 들어있는, 진짜 이데베논 성분이 들어있는 울트라브이의 이런 라인들, 이데베논 앰플과 함께 더불어서 이 에이지리터닝 이 4종을 같이 쓰게 되면은 피부가 점점 좋아지고 탄력이 있음을 점점 느끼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꼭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올 겨울에 더더욱이나 피부 굉장히 건조하고 또 안 좋아졌을 때 지금부터 관리하면은 그 해에 이제 두 달 뒤면은 또 해가 바뀌면서 나이가 또 한 살이 더 들잖아요. 그럴 때 조금 피부에 위안이 되는, 점점 피부 나이가 젊어지면서 점점 젊게 사는 그런 또 그런 맛을 좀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네. 제가 솔직히 피부에도 굉장히 관심이 많고, 아이크림 예전에 이렇게 바르는 그런 방법이나 이런 것도 있었죠. 근데 그런 거 그냥 다 필요 없이 이렇게 발라주시면, 근데 이 아이크림은 이 톡톡톡 찍는 순간부터 피부가 굉장히 편안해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바르면서 이렇게 돌돌돌 이렇게 말아주시면서 발라주시면 너무 산뜻하고요. 또 발림성도 굉장히 좋거든요. 그리고 바르고 난 다음에 눈가에 그 탱탱해지는 그런 느낌? 이런 게 너무 좋아서 솔직히 아이크림까지는 귀찮아서 제가 좀 많이 안 발랐었는데 이 이데베논 에이지리터닝 아이크림은 좀 챙겨 바르고 있어요. 왜냐면 그 눈까지 굉장히 밝아지는 느낌이거든요. 굉장히 이 톡톡 이렇게 콕콕콕 이렇게 바로 톡톡톡 바르는 그 순간부터 피부가 이렇게 산뜻해지면서 와, 이게 굉장히 그 눈 시야까지 왠지 막 밝아지는 그런 느낌인 거 있죠. 그래서 이렇게 웃으면은 제가 이렇게 주름이 좀 많거든요. 굉장히. 이렇게 그 아이크림을 좀 미리 바를 걸, 네, 좀 미리 좀 꾸준히 바를 걸. 네, 이렇게 좋은 발림성도 좋고 계속 자꾸자꾸 바르고 싶어지는 울트라브이의 제품을 이렇게 만나게 돼서, 네, 늦었다고 시작할 때가 가장 빠를 때라고 꾸준히 지금 한 보름 이상을 계속 이 에이지리터닝 제품 라인을 계속 사용하니까 진짜 확실히 피부가 너무 좋아지는 것 같아요. 와, 감동받고 있어요, 요즘에. 아이크림을 바르고 그 다음 저는 이 에이지리터닝 크림이에요. 크림인데 이조차도 눈에만 톡톡톡 발랐던 그런 느낌을 이 피부에 온전히 다 느낄 수가 있어요. 무거운 제형도 아니고 굉장히 가벼우면서 이 이데베논 성분의 그런 그 느낌을 그대로 피부가 느끼는. 근데 진짜 피부가 바르면 바를수록 좋아지는 이 느낌이 너무 좋아요. 감동, 감동. 울트라브이 서포터즈라서 행복해요. <laughs> 이렇게 좋은 제품을 한꺼번에 다 쓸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이거는 제품 소개만을 위한 그런 영상이라고도 할 수도 있겠지만, 이제 바르고 난 다음에 막 겉도는 느낌이 아니라 피부 정말 이 속까지 차오르는 그런 느낌? 그리고 정말 이 탱탱한 거를 그대로 느낄 수가 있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점점 이 이데베논에 정말 이렇게 홀릭되면서 피부가 너무 좋아지는 거예요. 정말 제가 피부 나이가 한 40대, 50대인데도 불구하고 피부 너무 좋으신 분들한테 여쭤보면은 나 그냥 세수만 하고 아무것도 안 발라 이러시는데 정말 그게 맞는 걸까 싶기도 하고 <laughs> 이렇게 좋은 성분의 이런 화장품을 꾸준히 케어하고 관리를 하면서 정말 저는 계속 계속 예쁘고 또 점점 더 어려지고 또 더더구나 이제 피부가 점점 좋아지는 그런 거를 조금 계속 갖고 싶어요.
자신감이 굉장히 많아서 이런 미인대회도 많이 나가고, 그리고 굉장히 그 도전을 굉장히 즐기기 때문에 뭐 액티비티야 뭐 레저 이런 게 아니라 말 그대로 그런 말하는 것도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 이런 무대에 올라서고 이런 거기서 나의 그런 거를 좀 표현을 하는 그런 대회를 조금 많이 나갔었는데, 점점 더 앞으로 더 좋은 이런 대회도 또 많이 나갈 수 있는 또 기회가 또 생길 수 있을 것 같고, 이거는 온전하게 내가 할 수 있다, 하고 싶다 그런 개념이 아니라 그냥 정말 말 그대로 근자감이죠. <laughs> 네, 이제는 조금 약간은 근거 있는 자신감이 점점 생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여러분들과 이렇게 소통을 하면서 이런 제품들도 소개해드리고 이런 기회나 이런 도전들에 대한 좀 이야기를 좀 같이 좀 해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대회에 이후에 또 나가게 되면, 예전에는 그냥 이런 기록을 안 남겼었는데요. 이제는 이렇게 기회로 해서 여러분들께 그런 대회 뒷이야기나 이런 부분도 또 같이 나눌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 많이 구독해 주시고 아주 재미있고 다양한 이야기들을 좀 영상에서 많이 보여드리려고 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안녕.